오늘 경기가 펼쳐지는 이곳 경기장에 많은 서포터들이 모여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다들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는 중국 대 대 방글라데시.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중국 대 대 방글라데시. 오늘의 친선전 시작됐습니다. 두 팀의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고요. 방글라데시 슛!
왔어요.
골포스트에 맞고 나왔습니다. 방글라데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중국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걷어낸 공 일단 라인을 넘어갑니다. 안으로 넣습니다. 헤이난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방글라데시 여기서 흐름을 끊어줍니다. 자, 경기 초반 양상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먼저 주도권을 잡기 위해 어떻게 할 것인지가 아!
슛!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중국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China after twelve minutes is number seven.
네, 환상적인 역습이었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뺏으면서 시작이 됐거든요.
네, 공을 빼앗아 온 뒤 슈팅까지 군더더기 없는 빠른 전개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득점하면 팀 분위기 좋아질 수밖에 없죠.
중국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기대해 볼만 하겠습니다.
양저샹. 중국 일 대 영 리드를 지키고 있는데요. 점유율 역시 앞선 채 전반전 중반으로 접어듭니다.
네, 출발이 아주 좋아요. 감독이 준비한 대로 진행되는 분위기거든요. 이 흐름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시죠.
측면을 노립니다. 올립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한번 돌파할까요? 공을 몰고 나갑니다. 자, 기회인데요.
슛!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China after twenty-five minutes is number twenty-one.
네, 대단했습니다. 부드러운 연결 동작에 이어서 완벽한 마무리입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중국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중국으로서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슛! 골키퍼 선방! 우레이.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측면으로 파고듭니다. 제쳐냅니다.
이대로 쭉쭉 가나요?
가운데로 보냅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연속 골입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China after thirty-one minutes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is number twenty-one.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중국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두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대단하네요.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앞으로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중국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중국 리드를 지켜나가는 상황에서 전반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추가골을 터뜨리면 좋겠지만 일단 리드한 채로 후반전을 맞이하는 게 우선입니다. 이 시간대에 과연 변화를 가져갈지.
슈팅! 골대 위쪽으로 빗나갑니다.
멋진 플레이였어요. 이런 장면 자주 나오면 관중들도 신이 나거든요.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알랑. 중거리 슈팅!
아,
골! 강하게 때려넣습니다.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China after forty-one minutes is number twenty-two.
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미드필더 지역에서 소유권을 가져온 이후에 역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중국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으면 좋아요.
때립니다. 골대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알랑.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과감한 공격이 인상적인 전반이었습니다. 중국 크게 앞선 상태로 전반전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경기 시작과 함께 끊임없이 공격을 늦추지 않고 있어요.
And we come to you now with a quick request for support for our World Charity Fund.
이 기세가 후반전에도 계속 이어질지 궁금하네요.
중국 네.